짜짜라짜짜짜짜짜 바게티 다 불었다. 빨리 먹어라. 노브랜드 주니어 완전 맛있겠다. 다 먹을 수 있겠지. 젓가락 먹고 나가라. 내가 X는 진짜 뒤집어져. 버거킹, 버거킹을 먹겠습니다. 주니어 와퍼입니다. 와, 주니어 와퍼는 진짜 작다. 지금 편집해야 되거든요. 편집해야 돼, 편집. 너무 못생겼어요, 지금? 이게 더 못생겼을걸, 지금은? 눈이 안 보여서 안경을 써야겠어. 제 목표 시간은 여덟 시 한 이십 분? 두 시간 남았거든요. 빨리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햄버거는 다 좋은데 먹기가 불편해. 아예 먹고 해 그냥. 집중도 안 돼. 이거 먹고 불닭 먹어야지. 음. 너무 못생긴 것 같다. 어떡해? 어쩔 수 없지. 이렇게 생겨 먹었는데 뭐 어떡해. 햄버거보다 감튀가 살이 더 많이 찐다잖아. 근데 감튀 너무 맛있어. 햄버거를 어떻게 그렇게 깔끔하게 드세요? 나만 이렇게 더럽게 먹는 거예요? 근데 이런 소고기 패티 햄버거들? 그런 애들은 좀 잘 물리는 것 같아. 첫 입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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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데 먹으면 물려. 맘스터치는 안 물리는데 먹으면 먹을수록 더 먹고 싶어요. 맘스터치는. 마지막 한 입. 이거 알죠? 한국인 국물. 잘 먹습니다. 아, 빨리 편집해야겠다.
불닭.
짜자잔. 니는 뭔데?
나도 먹을게.
니 왜 먹는데? 니 안 먹는다 했잖아. 싫거든. 응, 아니, 응, 아니, 응, 아니, 아니.
한 입만 먹을게.
응, 아니.
아니야, 아니야.
응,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, 아니. 내 거임, 내 거임. 배는 사실 막 그렇게 고프지 않지만 먹고 싶기 때문에 먹습니다.
진짜 억지.
아, 붙었어. 눌러 붙었어.
야! 너 가라.
그건 나야.
와, 비주얼 미쳤다. 비주얼 미쳤어. 아, 내 거라고 다들 탐내지 마라. 와, 미친 비주얼. 대박. 완전 맛있겠다. 음, 한 입만 안 되죠?
응, 대주.
응, 안 되죠?
한 입만.
와씨, 대박. 와씨, 미쳤음, 이거 봐.
안 드러나는데요?
미쳤음.
아, 안 드러난다.
늘어나는데요. 늘어나거든요.
한 개 좀 많네. 여기 완전 굳었네. 뭔?
말이 많네. 음. 야, 고추 더 넣을까? 좀 안 맵지 않냐? 더 매웠으면 좋겠는데. 미쳤어. 자, 후기 남겨봐라.
너무 매워요.
야, 니 한 입만 먹겠다면 왜 자꾸 앉아있는데?
같이 먹자고.
야, 니 햄버거도 먹고 라면도 먹고 이거 또 먹나?
옥수수 콘 맛있어 보여.
니 밥도 말아 먹었잖아.
엄마 한 숟가락 먹어봐도 돼?
그럴 수 있지.
맛있겠다.
엄마 한 숟가락 거의 퍼먹을 것 같은데.
어, 너무 맛있어 보인다, 진야. 옥수수 콘.
와, 이거 얼마나 퍼가는 거야?
니 지금 아깝나?
지는?
어, 어.
아깝나?
니가 왜 아까워하는데 내 건데.
아하.
음! Good!
아, 왜 저래?
왜 이렇게.
아, 맛있노. 엄마 먹기 싫은 것만 말하네.
어, 왜 이렇게 매워?
아, 야, 너무 음? 아, 콘치즈 미쳤는데? 인정?
콘치즈 혁명이야.
음! 안녕 여러분. 안녕 여러분. 미용실 갈 거예요. 머리를 했습니다. 어때요?
머리 좀 마음에 드는데요?
짜파게티 다섯 개. 니 안 먹는다고? 안 먹어도 된다. 다 먹을 수 있겠지. 짜짜라짜짜짜짜짜 파게티. 이호빈 안 먹고요?
어, 먹을.
<laughs> 오인분! 오! 초토화. 더러워. 짜짜라짜짜짜짜짜짜 파게티 다 불었다. 빨리 먹어라.
라면 왜 불었냐?
말이 많네.
아, 불면 양 좀 많고 좋아지지요. 허허허.
야, 계란 대박. 와, 누가 했냐? 진이가. 야, 어때? 맛있지? 왜 아무 말이 없어?
야, 이거 왜 덜 넣었노? 올리브.
다 넣으면 맛없음.
이건 아니야, 뭐야?
넣었다!
야, 다섯 개, 세 개만 이거 뭐야?
아, 말이 많아. 직접 버리시던지 그러면. 난 기름 없게 먹는 게 내 취향이야.
야, 짜장면 먹는데 뻑뻑하게 먹으면 왜 그렇게 먹어?
진짜 뽀뽀하라.
젓가락 먹고 나가라니.
왜?
내가 했으니까. 아, 치즈도 있는데 짜게치?
제공하면 더.
아, 치즈 좀 예쁘다.
수행하여.
너 학교에서 뭐 했음?
오리엔테이션 오리엔테이션 했다고.
오리엔테이션 뭐함?
말해 말자.
어떤 내용이야, 이게?
친구 사귀었냐?
친구 다 있네.
친구 다 있다고?
뭐 어떻게 친구 없다고?
네 친구들 다 거기 갔다며.
아닌데?
요즘도 배치고서 치나?
치냐?
같이 뭘 안 치네.
쳤냐?
쳤다고.
언제 쳐? 아, 점수 언제 나와? 니 몇 반이야?
아니 어떻게 알아? 안 나왔는데. 오늘 쳤는데 배치고사를 반이 지금 나온 게 말이 돼?
그래? 그럼 몇 반인지도 모르고 오리엔테이션에?
아니 아니 진짜 바보야 누나.
몇 반까지 있어?
아니 모르지.
그럼 어디가 있었어?
아, 왜 저래?
아니, 오리엔테이션 했다고 어디가 있었냐고.
아니 진짜 강당에서 하지. 아 진짜 왜 저래?
누나 졸업한 지 오래됐으니까 모르지. 야, 누님이 관심 가져줄 때 감사합니다 하고 대답을 해라. 오늘의 밥은 된장찌개. 좀 잘게 잘라요. 재료 준비 완성. 된장. 이거 맛있어요. 된장을 크게. 된장은 많이 넣어야 맛있어요. 재료를 넣어요. 순서대로 넣으면 뭐 좋지만 오, 귀찮기 때문에 한 방에 다 넣는다.
파랑 고기만 조금 있다가 이제 대충 어느 정도 끓어가면 이제 고기를 넣어요. 우와! 저는 매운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고춧가루를 좀 더 넣습니다. 베트남 불고추 하나만 넣어볼게요. 뭐 별로 맵지도 않지만 부셔서 넣어줘요. 그리고 팔팔 익히면 끝.
좀만 가. 왜?
오늘 좀 쉬세요. 술도 좀 쉬세요.
아, 저희도 쉴까요?
좀 쉬려고요.
네.
해방 결혼 작전 하는 거지.
어,
이 둘이서 결혼 막 이렇게
애기는 가서 좋았어요?
야!
데이트할 때 ex 생각났어요?
되게 그때 못 먹었어요.
애기는 갔을 때? 음.
진짜 꼭 먹고 싶었는데.
빙수 먹으러 가실래요?
엄청 나아질 것 같아요.
엽떡, 엽떡, 엽떡.
엽떡도 좋죠?
엽떡 너무 너무 배고파.
엽떡 좋아요.
오늘 뭐 안 먹어서.
나 엽떡 먹고 싶어요.
유정 씨가 엽떡 좋아한다고도 했고.
아, 뭐야,
잘 먹어요?
엄청 좋아하는데.
프로틴이야?
그래요? 어, 근데 좀 춥다, 오늘.
추워요, 추워요.
계량남.
어, 눈썹!
오, 잘하는데?
공부를 왜 저기서 하는 거야?
한입이 제일 막내일 수도 있다.
놀리는 거야?
엽떡!
뭐 이렇게 많이 시켰어? 나도 한 통만.
누구야, 며칠이? 맛있겠다.
로제를 가운데 놓을까요? 마라를 가운데 놓을까요?
미치겠다 이거.
아, 우빈아.
하물며 괜찮으시죠 여기?
우리 떡볶이 먹을까? 떡볶이 먹고 싶네. 핫곡 다 먹어야지.
하늘이요. 아빠 다리요. 아, 전혀 안 보이는데.
그러니까.
전혀 안 보이는데?
아, 뭐야.
내가 X면은 다른 사람 터치하는 거 뭐 아무리 감정이 없다 해도 좀 그렇지.
진짜 짜증날 것 같아.
그리고 이제 만약에 제가 파티 지면은 나한테 좀 마음이 있나?
짜증나.
약간
어, 표정 안 좋아, 표정 안 좋아.
그냥
알고, 알고 필요하네, 알고
뭐야, 이 인 일 통이야? 아, 맛있겠다.
진짜 맛있네.
맛있겠다, 맛있겠다.
왜요?
핫도그에 엽떡.
진짜 다 맛있어요. 아 진짜로 뭐 하나 이거 완성도가 떨어지는.
어디서 나오신 거예요, 우리?
유정씨는 숨기고 자기가 먹고 싶었던 것 같은데.
편을 드세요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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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누구 지목했어요? 누구 지목했어요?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난
밥 리필.
이가 뭐 하는지 저도 유추를 잘 못하겠어서 확실하게.
아니, 공부를 왜 또 저기서 해. 후식, 은떡과 요구르트.
얘 왜 차이 아니야,
남자들은 텐션이 왜 그래?
되게 좋은 거예요.
아 진짜? 왜, 왜 혼자 막 생각하면서 웃어요?
네?
<laughs>
아, 왜 이렇게 웃겨?
왜 이래? 근데 진짜 얼마나 어이가 없을까 이거.
아,
뭐야? 왜 저래?
그쵸?
이 쑥떡이랑 얘랑 먹으니까 맛이 없네?
그러니까. 그렇게 다들.
먹지 마세요.
누가 누가 누가
어, 갑자기 막 동시에 막 갑자기.
진짜 맛없어. 아, 떡이 다 굳었네. 안 먹어. 아빠 줘야지.
야, 근데 이거 셋 중에 한 명은 약간 갈등 싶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면서 이게 번복할 것 같지 않아?
맛없는 건 아빠한테.
어, 이 여
저도 저도. 어, 방면으로 표현했나?
아, 그치, 그럴 수 있지, 맞아.
그것 때문에 오히려 호감이 덜 사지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노브랜드 버거. 오늘은 노브랜드 버거입니다. 뭐? 어떻게 열어? 아, 환승연애를, 환승연애를 마저 보면서 먹어야겠어.
설레기도 하고.
<laughs>
와, 여기는 수다 너무 좋으세요? 네.
이게 거꾸로 먹으면 소스가 안 샌대요.
누나는 지커지고 얘네들이
이 버거가 식어가지고 물려요.
아니요, 커스텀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저는 하고 싶다는 건데 정작 하지 않았어요.
두 입 먹었는데 물리네.
음, 약간 뒤집어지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<laughs> 음.
둘이 너무 잘 어울려.
언제
와, 생일도 똑같아?
아쉬워서. 어떤 거 좋아해? 난 향수.
향수? 향수.
음, 내가 엑소였으면 마음 찢어졌어.
깜짝 숨이 떠나질 않네, 유정 씨.
신발 보는 순간.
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아닌 거구나 라고 생각해.
떡볶이 먹고 싶어, 갑자기.
레스토랑 이런 데를 좀 더 가는 편이.
아까 먹던 된장찌개도 먹고 싶고 매콤한 거 먹고 싶어요.
저는 좀 편한 데를
커스텀한 것보다 강, 강 컨버스가 더 예쁜데?
어떻게 먹는 거지? 그냥 이렇게 끼우면 되는
커스텀 왜 한 거야?
이렇게 해서
아, 이런, 근데 이런 거 한 적 있어요? 풀 신발 이런 거?
오, 오, 착장이 어, 엑스를 보면 진짜 어.
속 뒤집어진다, 진짜.
그러게.
그러니까 내가 엑스면 진짜 뒤집어져.
우리 이거 한번 찍자.
잘 어울린다. 예뻐. 어떡해.
좀 잘 어울리는데?
둘이 잘 됐으면 좋겠다.
그러니까 그 사진 찍고 나서도 되게 잘 어울리는데 뭐 그래도 수밖에 없어서 나한테 좀 털털한데
와, 진짜 진짜 매운 거 먹고 싶어요. 물려. <laughs> 어떡해.
툭 던져주면서 좀.
그만 먹고 싶다. 하지만 음식을 남기면 안 되기 때문에 전 다 먹을 거예요.
근데 우리 진짜 이거 신고 들어 나도 웃기겠다. 캐리어 빈 거에다 넣어놔야겠다.
음, 여기 알죠? 이거 식당 있어요?
음, 튀겼는데 괜찮아요?
지금 괜찮아요.
생각보다 쌀쌀한데?
실무적이야.